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마산에서 그 서유 금요 포럼을 마치고 그 서유 친구들과 점심을 먹고 커피도 마시고 또 저는 창원으로 왔습니다. 창원에 오늘 볼 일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시간이 좀 어중간해 가지고 잠시 어디서 시간을 보낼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머릿속에 스타벅스 가서 좀 시간을 보내고 일을 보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라는 주체가 내 자율적으로 이렇게 행동하는 것 같아도 소비사회에서 어떤 그런 수많은 그런 기호들이 내 머릿속에 침투해 가지고 지금처럼 창원에서 일을 보는데 시간이 좀 어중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건 그냥 스타벅스 이런 어떤 기호가 나를 지배하는, 그러니까 정말 나를 지배하는 것이 내가 아니고 기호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아무튼 기호를 소비하는 시대에 기호가 주체가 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늘 고성 커피숍에만 다니다가 창원 스타벅스 오니까 젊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커피를 마시면서 여러 가지 개인 그런 작업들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역시 창원만 해도 젊은 도시구나, 뭔가 생기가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고성읍내 위드 커피숍이나 아니면 더 테라스 카페 같은 데 가보면 거의 다 주로 저 같은 나이든 60대 이상의 어떤 그런 손님들이 주류를 이루는데, 창원에 오니까 20대 그런 손님들이 많이 있어서 뭔가 활기 넘치는 그런 강경을 봅니다. 오늘은 디카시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한국디카시인협회가 설립된 지가 벌써 몇 년 지났는데 아직까지 조직이 완비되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직을 완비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디카시인협회 제주지부가 제주대학의 윤석상 교수를 중심으로 구축이 지금 되고 있고, 방금 결정된 이제 소식인데, 이행기 기념사업회 회장을 맡고 있으면서 반년간 디카시 전문지 한국 디카시학 주관을 맡고 있는 박우담 시인께서 한국 디카시인협회 경남 지부를 맡아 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박우담 시인이 이제 경남 디카시인협회 회장을 맡아서 경남을 중심으로 처음 시작된 이 디카시 문예운동이 이제 경남에서 꽃을 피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경남 디카시인협회를 이제 조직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큰 힘이 되고, 앞으로 각 지역마다 이런 지역 시인, 디카시인협회가 구성되면은 조직 면에서도 굉장히 그 체제를 갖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디카시는 본격 문학이면서 생활문학으로서 두 가지 어떤 컨셉을 지니고 있는데, 경남 디카시인협회가 구성되면은 경남 지역의 디카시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협회에 가입을 하고, 그래서 디카시를 창작하고 디카시 프로젝트를 같이 수행하면서 디카시를 더욱 단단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을 것으로 충분히 기대가 됩니다.
박우담 시인은 경남을 대표하는 시인의 한 분이고 여러 가지 그 신뢰받는 그런 좋은 시인이기 때문에 아주 적임자가 경남 디카시인협회 회장을 맡게 됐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이 창원에 있는 용주 호수 근처의 스타벅스에서 전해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계속해서 이런 좋은 소식들을 속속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